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라TV 지훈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
왜요?
비선 시뮬레이터를 해볼 건데요. 안녕. 안녕. 안녕하세요. 아, 왜 이래 이거. 앱.
로블록스 깨딱 깨딱.
저기 티켓이 있거든요. 몇 개를 줄까? 다섯. 늑대인간! 아! 이런 아니, 이런, 아니, 야, 나쁜, 아, 티켓 한 개밖에 안 주네. 저 꿀푸풍. 아, 스타젤리! 스타젤리! 네, 알려주지 못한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, 꿀푸풍 안 먹어요. 안 먹어요.
하지만 아까 그치.
안 먹어야지. 아이고. 야, 여기 노란색 대포 발사하지 마시고 여기로 와서 구멍에 쏙 들어가시면
속공했었냐. 나도 이제 속공할 것 같아. 미친 애미라 어디고.
터널 탈출? 아니, 아, 할래! 15구역에 가시면은 초보자들도 15구역에 갈 수 있습니다. 뭐 이렇게 하다, 뭐 이렇게 하다가 약간 걸리면
형, 다시 3인칭으로 하고.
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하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집니다. 알겠습니다. 일단 여기 와서 다리싹이 나타났다고. 무시. 네, 어쨌든 여기로 초보자들도 그냥 가실 수 있고요. 여기로 계속 가다 보면 로얄젤리.
어? 아, 깜짝아, 이씨. <laughs> 깜짝아. 깜짝 놀랐어. 유유, 아! 아! 와우. 아! 나 꿈뽀뽀 소환해. 에라 모르겠다. 아, 꿈뽀뽀 왜 소환 안 됐어? 아, 됐다. 물리쳤어요. 느낌표? 아이고. 다시 왔군요. 호박밭에서 꽃가루 30만 개를 수집하, 아. 하악 한 번 올라왔을 때 욕한 거 아니에요. 어쭈. 막대벌레한테 놀러가야지.
파이퍼는 잘해라.
막대벌레한테 놀러가야지. 막대벌레한테 간다. 못 갈 것 같은데.
나 앞으로 간 거 맞다.
앙, 앙. 간다. 탁. 와, 이거 뭐야. 죽어도 뭐지? 뭐지? 아. 아.
아, 지금 집에 없어요.
오, 여기 에그헌트 그게 있었거든요? 근데 안녕했어요.
네, 어디신데요?
왜 이렇게 일찍 안녕하지?
아, 네. 금방 전해드릴게요. 지금 저기 대동고양촌 가서 일을 도와주고 있는데 아마 전화를 못 받을 거예요.
네? 저는 고른 게 있죠.
네, 그럼 일단 번호는 보내드릴게요.
골라는 것은 봐보세요. 이거는 어떻게 파지냐면요. 어떻게 파지는지 알아요? 이렇게 파져요. 많이 파져요. 일찍 많이 파줘요. 일찍 많이 파줘요. <laughs> 혹시 비닐방울을 보고 싶으신가요?
트로피 안 얻었어? 나? 어. 얻었지. 응.
혹시 거기를 조금 하고요. 몸도 조금 하고요.
난 공격 잘할까?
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.
하고 싶은데.
혹시 심심하신가요? 심심하시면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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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, 후. 왕풍뎅이야!
타. 우와! 보이세요? 잠시만요.
나 진짜.
일단 100만 원을 줬고요.
야, 너 트로피 까먹었냐?
파란색 추출물을 줬고요. 로열젤리 3개를 줬고요.
야, 베르토 뭐야?
와, 블루베리 25개를 줬고요. 달의 부적 5개를 줬고요. 티켓 5개를 줬고요. 쫀득과자 10개를 줬고요. 뭐, 마법의 콩 한